안녕하십니까. 2015년 괴산 세계 유기농 엑스포 성공 개최를 위한 토론회 사회를 맡은 월간 친환경 편집국장 김경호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2015 괴산 세계 유기농 엑스포 성공 개최를 위한 토론회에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충북 증평, 진천, 괴산, 음성을 지역으로 둔 새누리당 경대수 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친환경 유기농 육성 발전을 위해서 2015년도 세계 괴산 유기농 엑스포 성공 개최를 위한 토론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이시종 지사님을 비롯한 충청북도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임각수 군수님을 비롯한 괴산군 공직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특히 저희 고향인 괴산에서 오신 우리 군의장님을 비롯한 많은 고향 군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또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많은 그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이 오셨는데 저한테는 대학교 선배이시기도 하지만 우리 최규성 같은 상임위원인 농림수산식품위원회 위원장님이신 최규성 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에서 우리 이시종 지사님께서 또 최규성 위원장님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간략히 하겠습니다. 오늘 이 토론회를 하게 된 과정은 사실 우리 <clears throat> 이 지사님하고 임군수님께서 많은 걱정을 하셨는데 작년에 그 괴산 유기농 엑스포 성공적인 발전 개최를 위해서는 우선 그 친환경 농업연구센터라는 그 100억이 들어가는 사업 예산이 들어가는 그 사업을 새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사실 작년 연말까지만 해도 그 사업이 지정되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순간에 좋은 결과로 이어져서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그렇다면 우리 괴산 유기농 엑스포를 우리 괴산 또 충청북도 뿐만 아니고 대한민국 여러 영향력 있는 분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는 게 급선무 아니냐. 그렇다면은 연초에 이런 토론회 심포지엄을 좀 도하고 괴산군에서 주도적으로 좀 하는 아이디어를 도에 한번 제의를 해봐라. 제가 보좌관들한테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것을 받아주신 우리 충청북도와 괴산군 공직자 여러분들한테 깊은 감사를 드리고, 오늘 이 토론회를 계기로 해서 앞으로 좋은 결과가 오늘 이 자리에서 나와서 괴산 유기농 엑스포가 충청북도뿐만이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의 유기농 친환경 농업의 시금석이 되는 것과 같은 큰 대회로 성공하기를 기원드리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도 적극적으로 좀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에 나와 계시는 농협중앙회 윤 부회장님을 비롯한 여러분들, 또 남성호 축산 회장님께 깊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요. 또 우리 이상길 차관님 이 자리에 함께 하시지만 농림수산식품부, 이제는 농림축산부로 거의 확정되는 것 같은데 거의 식품자를 같이 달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앞으로 농림 발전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중심에 이번 유기농 엑스포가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농림부에서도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금년에 계획한 거 다 이루십시오. 고맙습니다.
친환경 농업은 지난 10년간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어 2011년 기준 전체 농업 대비 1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2010년에 저농약 신규 인증을 중단한 이후로는 유기농 중심의 질적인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세계 유기농업 실천 현황을 보면 전 세계 경지 면적의 약 1% 정도에 불과하긴 하지만 3,700만 헥타르에서 유기농업이 실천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1% 수준이지만 유기농업의 공익적 가치 그리고 생산성 가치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면서 유기농이 점점 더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괴산 세계 유기농 엑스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계 최초의 엑스포입니다. 이 엑스포가 성공해서 두고두고 대한민국, 괴산, 유기농 엑스포 이것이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각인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괴산은, 충북은 개발 홍보의 수단, 청정지역, 유기농의 중심지로 앞으로 자리매김하는데 대단히 중요하게 작용할 것이다. 대표적인 웰빙 선도 지역, 그리고 이 지역에 생산되는 농산물은 아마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질 것이고 지역 발전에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여러분, 이 엑스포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서 지혜를 모아주시고 힘을 모아주시고 다 같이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잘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식량 자급률이 22%까지 떨어졌죠. 나머지 78%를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 어느 기업이냐? 78%의 거의 80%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 기업이 바로 GMO 농산물을 생산하는 기업이죠. 아십니까? 그게 카길이고, 카길이 세계적인 생명공학 기업인 몬산토라는 생명공학 기업하고 합작이 돼 있죠. 같은 회사입니다. 몬산토라는 회사가 고엽제를 만드는 회사죠. 고엽제를 만드는 회사이면서 우리나라 이 세계의 종자산업을 완전히 지배했죠. GMO를 가지고 지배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 쓰면 다시는 못 쓰는 종자, 그래서 불임성 종자를 만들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에 공급되고 있는 배추, 무, 고추 종자 다 불임성이죠. 아무리 그게 좋다고 그래도 그 다음에 심으면 싹이 안 틉니다. 그렇게 불임성 종자를 우리가 80%를 먹고 있으니까 이제 인간도 다 불임성이 되는 겁니다. 이제 머지않아서.
우리 충청북도 괴산에서 2015 괴산 유기농 엑스포를 유치할 때 사실은 의지 하나만 가지고 저희들이 유치를 했습니다. 아이소파에서 세계 유기농 학회에서 처음으로 개최하는 세계 유기농 엑스포에 우리 충청북도 괴산이 의지를 갖고 신청을 해서 일단 당첨은 됐습니다마는 그동안에 준비는 별로 못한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면은 세계에서 가장 멋진 유기농 엑스포를 개최할 수 있다는 의지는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계신 의원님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도와주시고 우리 농림부 이상길 차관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서도 많이 좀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국제행사 승인을 정부로부터 받아야 되는데 아직 받지를 못했습니다. 현재 농림부를 통해서 기재부에 지금 서류가 좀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께서도 국제에서 승인을 좀 꼭 좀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많은 예산 지원해 주시고 그래서 2015년도 괴산 유기농 엑스포가 세계적인 그야말로 엑스포가 되기를 기대해 마지 않습니다. 우리 충청북도와 괴산군에서는 그런 성공 개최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